할렐루야! 여의도 직할성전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성경통독 여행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 말씀은 요나서 개론입니다. 먼저 제목입니다. 먼저 제목입니다. 본서에 대한 히브리어 성경의 제목은 본서의 저자인 요나의 이름을 따라 불리워졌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 인역에서는 요나스라고 불렸는데 이는 모두 비둘기를 의미합니다. 요나, 즉 비둘기라는 말은 아가서에서 사랑을 나타내는 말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요나서의 저자입니다. 요나서 자체에는 요나가 저자라고 명시된 구절은 없지만 그가 저자라는 사실이 전통적인 견해가 되어 있습니다. 그는 스불론 지파 가드 헤벨 출신인 아밋대 아들 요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요나는 야훼와의 말씀대로 여로보암 이 세가 이스라엘 영토가 회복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실제 회복이 여로보암 이 세의 통치에 이루어졌고 요나와 니느웨에 대한 예수님의 언급은 그가 이 책이 역사적인 기록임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록연대입니다. 본서의 저자를 요나로 본다면 그 기록연대는 비씨 팔 세기 초반이 될 것입니다. 이는 본서에서 니느웨를 큰 성읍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과 당시 근동을 지배하던 앗수르의 도성인 니느웨에 대한 역사적 자료가 거의 일치하는 것으로 보아서 정당한 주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보수주의 학자인 아처는 본서의 기록 연대를 비씨 칠백육십 년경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역사적으로 비씨 팔 세기에 기록된 문서와 요나서의 어휘들이 큰 차이를 보이지 않는다는 점에서 보았을 때 본서의 기록 연대는 비씨 팔 세기 초반이라고 보는 것이 타당해 보입니다. 다음은 배경입니다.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이 세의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이 세의 통치하에서 번영을 구가하였습니다. 이 시기에는 여러 해 동안에 침체되었던 분위기가 걷히고 민족적인 사기가 고조되었던 때였습니다. 또한 앗수르의 세력은 약화되었고 그들의 잔악성은 지나간 이야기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또한 국가적으로 크게 번빈한 때였습니다. 이스라엘 왕좌에 앉은 왕들은 모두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국가적 심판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돌아오도록 요나를 통해 계획을 세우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에도 불구하고 여로보암은 야훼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다음은 기록의 목적입니다. 본서의 기록 목적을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변증적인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악을 전제 조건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세상에 대한 절대적 주권을 변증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교훈적인 목적입니다. 이는 누구든지 하나님을 믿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의 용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선교적인 목적입니다. 즉, 이방의 빛이 되어야 할 선교 사명을 감당하지 못한 이스라엘의 죄를 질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열방까지 전파할 계기로 삼기 위해서입니다. 네 번째로는 보편적인 목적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구원이 결코 혈통적 이스라엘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에게 열려 있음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로써 이스라엘의 배타주의적 민족주의를 깨뜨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함으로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을 권고하기 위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훈입니다. 본서의 교훈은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역사적인 교훈입니다. 본서는 유다 백성의 교만한 애국주의가 그들의 눈을 가리워 하나님의 이방 민족을 향한 사랑을 깨닫지 못하게 하는 점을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교리적인 교훈입니다. 본서는 하나님의 구원의 보편성과 하나님께 대한 순종의 필요성 및 죄를 회개함으로 인한 부흥의 비밀과 구원은 오직 야훼께로 말미암나이다 라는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기독론적인 교훈입니다. 요나를 통해서 그리스도는 모든 민족에게 보내진 선지자로 묘사되며 요나의 생애를 통하여 그리스도를 구원자와 주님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편 신약에서는 요나를 그리스도의 부활의 모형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학적 메시지입니다. 요나서의 주목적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입니다. 요나서의 구절을 보면 일, 이 장은 요나의 개인적인 구원을, 삼, 사 장은 이방 족속의 니느웨 백성을 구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요나의 예언을 듣고 회개하여 멸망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니느웨 백성도 아끼시는 분으로 묘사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다른 선지자에서 보듯이 이방인의 구원은 하나님의 전체 구원 역사에 중요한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러나 요나서는 하나님의 보편적인 사랑이나 이방 선교의 필요성을 강조한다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성품을 알리는 데 강조점이 있습니다. 즉 야훼는 심판을 작정하셨더라도 회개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셔서 재앙을 돌이키시는 긍휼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 읽으실 성경 말씀은 요나서 일 장에서부터 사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그럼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말씀을 통하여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우리에 대한 사랑과 우리에 대한 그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인하여서 아버지, 우리가 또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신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독생자를 아낌없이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우리가 또한 우리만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과 친척과 또 직장 동료들과 친구들에게도 그 사랑을 전파할 수 있는 우리 여의도 직할성전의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인해서 이, 이 여의도 직할성전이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며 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믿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또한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